안녕하십니까. PSLab의 송인식입니다. 연구개발 부문 알앤디에서의 문제해결 방법론이죠. DFSST 제사 강 고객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고객 정의는 DFSS 로드맵 디엠에이디브이에서 Measure Phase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입니다. 우리 근데 보통 그 디맥에서의 Measure Phase도 있죠. 둘 간의 차이를 그 질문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어, 예를 들면 디엠에이아이씨에서의 Measure Phase에서는 measuring이 일어납니다. 어, 그 measuring이 이루어진 것은 이제 baseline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목표를 이제 재설정하게 되는데, 자, 그것을 이제 goal이라고 하면 이 baseline과 goal 사이에 이제 간극이 존재하죠. 이 간극을 이루어지는 것들은 뭐 때문에 그런다? 네, X들 때문에 그런다. 이렇게 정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X들을 찾아서 최적화를 하게 되면 이 간극이 줄어드는, 즉 목표를 달성하는 뭐 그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baseline을 측정하려면 Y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Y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의를 하게 되는데, Y를 정의할 때는 이 Y는 네, 씨티큐로부터 오고요. 씨티큐는 이제 CCR, Critical Customer Requirement, 고객의 핵심적인 요구사항. 또 핵심적인 요구사항인 씨씨알은 브이오씨로부터 오죠. 브이오씨는 이제 고객이 있어야 되니까 고객의 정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고객과 브이오씨와 CCR, CTQ, 그리고 그 Y로 전환되는 과정. 네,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흐름은 문제해결 방법론, 우리 인터넷 강의죠. 문제해결 방법론 디맥의 오 강 Measure에 의해서 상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단지 이제 이렇게 Y까지를 정해서 현 수준을 measuring하는 이것이 Measure Phase, 디맥에서의 Measure Phase에서의 활동이라 그러면요, 우리 디에프에스에스에서도 동일합니다. 어, 그래서 그 개념적인 어떤 차이는 전혀 없다. 그런데 규모가 좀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measuring이 이루어져 있는 활동이 요 Scorecard 작성이에요. 이제 scorecard라는 것은 우리 탁구할 때 점수표가 있죠. 뭐 그걸 보고 우리가 계속 지고 있으면 코치가 이제 타임 뭐 이렇게 해서 잠시 중단시킨 다음에 전략을 짜서 다시 재투입을 하죠. 네, 그와 같이 알앤디에서는 이제 제품을 계속 뭔가 변형을 시키고 에, 컨셉을 디자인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잘못될 가능성이 많아요. 뭐 그러다 보니까 계속 각 단계마다 이제 현재 수준을 측정을 합니다. measuring을 해서 그것이 이제 목표에 미달일 경우는 앞으로 돌아간다든가, 아, 다시 새로운 전략을 이제 구상하는 이런 용도로 쓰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 scorecard라는 것은 바로 measuring의 어떤 활동에 해당되고요. 특히 디맥 같은 경우는 이제 Y가 하나인 반면에 대부분 네, 디에프에스에서는 이제 Y들이 여러 개죠. 봐야 될 것들이 많다는 얘기죠. 새롭게 에, 정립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이제 컨셉이 있으니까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개의 이제 Y들을 결정하는 이런 이제 규모의 차이가 있고요. 역시 그 Y들은 네, CTQ, CCR 이런 식의 과정을 거쳐서 어, 유도가 됩니다. 동일하죠.
또 Why가 여러 개 있고 고객의 여러 소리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브이오씨의 어떤 규모도 이제 상당한 양을 차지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그 조사 방법을 선정해서 수집된 내용을 분석하고 체계화하는 뭐 이런 어떤 또 사전 활동들이 중요하고요. 특히 이제 브이오씨는 누군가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을 정해야 되는데, 디맥 같은 경우는 이제 운영되는 프로세스에서의 문제점을 찾아서 개선하는 거죠. 뭐 그러다 보니까 고객이라고 하는 부분과 또 VOC, CCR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전개 자체가 굉장히 네, 단순하게 정리하는, 요약하는 뭐 그런 어떤 과정이었다면 디에프에스에스에서는 이제 그런 게 아니죠. 새로운 제품을 이제 컨셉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단서가 고객이 나오고 고객으로부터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제 고객을 정하는 문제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요. 고객이 달라지면 얘기하는 소리가 달라지죠. 우리한테 누군가가 유리한 소리를 해줘야 그 어, 내용을 우리가 제품의 기능화해서 이제 어, 만들어주는, 기능화하는 네, 이런 절차를 거치고 그랬을 때에 비로소 그것이 이제 차별성을 갖고 판매를 올릴 수 있는 뭐 이런 저, 전체적인 흐름, value chain을 형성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작점이 사실은 이제 누구를 선택하느냐, 아, 그래서 이제 고객을 조사하고 세분화해서 선정하는 이 활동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단 말입니다. 아, 단순히 우리 디맥에서는 어, 뭐 어, 누구다 또는 무슨 얘기를 한다, 또 구체적으로는 이런 얘기고 어, 특성화하면 이런 건데 그래서 나는 과제 Y를 이렇게 지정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 디에프에스에스는 그 과정이 굉장히 좀 무겁고 어, 규모가 있다, 뭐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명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고객이라고 하는 건 이제 조사를 해야 되죠. 조사를 하려면 이제 고객의 유형들이 어떻게 있는지를 좀 봐야 되는데, 내부 고객, 외부 고객, 이해관계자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죠. 내부 고객은 내 활동을 받아서 다음 일을 하는 내부의 구성원, 외부 고객은 우리 제품을 쓰는 엔드 유저죠. 이해관계자는 이제 어떤 정부기관이나 소비자 단, 소비자 단체, 주주들 뭐 이런 구성원들을 얘기를 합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이제 관심 갖는 것은 사실은 에, 외부 고객이죠. 그래서 이제 회사 내를 벗어나서 외부 고객에 에, 누가 있는지를 좀 찾아둬야 되는데, 그냥 좀 찾기에는 굉장히 좀, 어, 어, 좀 어렵죠. 네. 그래서 어, 어, 내 고객을 이제 찾는 그런 그 활동 과정이 필요한데, 보통 이건 마케팅적인 요소의 에, 내용을 어떤 그 의미를 다분히 갖고 있어요. 그런데 에, 마케팅에서 하는 그런 절차를 도입을 하게 되면 네, 디에프에스에스 얘기하는 그 어떤 주요한 요소들 범위를 좀 벗어나기 때문에 좀 단순하게 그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일 차적으로는 우리 제품을 직접적으로 받아내는 사람들, 직접 받는 사람들, 뭐 이런 단계가 있겠어요. 뭐 이런 분들한테도 어떤 그 브이오씨를 듣게 되면 문제점이라든가 또 보완할 사항, 새로운 어떤 내용 이런 것들을 이제 수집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일 단계가 일단 직접적인 고객이 될 수가 있고요. 또는 한 다리 건너뛸 수도 있겠죠.
어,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어떤 만드는 제품을 가지고 뭐 도매상이 어, 사간다. 그러면 일 단계는 도매상이 되겠죠. 그 도매상들은 또 소매상한테 넘겨줘요. 그럼 소매상들은 이 단계, 한 다리 건넌 그런 고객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그분들 나름대로의 또 우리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또는 삼 단계도 있겠죠. 어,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 우리한테 어, 전문가라든가 뭐 이런 분들도 지-, 직접적인 물건을 안 쓰더라도 그와 같은 내용에 깊이 있는 이해를 갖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다면 우리 이제 고객으로서도 어, 손상, 어, 손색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요. 어, 직접적이고 또는 좀 간접적이고 조금 멀리 있지만, 어, 관심이 많은 뭐 이런 유형의 고객들을 우리가 찾아낼 수만 있다면, 네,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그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듭니다. 우리는 지금 토이박스를 만드는 중이죠. 그래서, 어, 직접적으로 어, 토이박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어, 제품을 이제 우리가 엔, 만드는 입장이니까 엔드 유저하고 바로 가서 이제, 어, 직접, 어, 판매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기회는 뭐 적, 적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간 도매상이나 백화점, 대형마트 이런 식의 유통 채널을 이용할 수 있겠죠. 자, 이런 부분이 있다 그러면, 어, 일 차 고려 대상이 됐고요. 우리 고객으로서. 또는, 어, 중간 도매상이나 이제 백화점, 대형마트는 이제 일반인들이 와서, 학생들이나 일반인들이 와서 구매를 하겠죠. 뭐 그런 어떤 카테고리. 그 다음에 삼 차 고려 대상, 어, 고객 불만을 접수하는 담당자라든가 선물 매장을 이제 판매하는 판매원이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 또 삼 단계로 고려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뭐 사 단계, 오 단계 또는, 어, 각 단계별 우리한테 맞는 어떤 고객의 또 유형들, 네, 이런 것도 정리, 정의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결정되기보다는 이와 같이 어떤 특정 기간에 에, 관련된 분들이 모여서 좀 심도 있게 고민해서 이와 같은, 어, 잠재적인 어떤 고객들을 선별하는 활동이 이제 중요하겠죠. 이제 가망 고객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다음은 이제 고객 세분화인데요. 이와 같이 우리가 고객이라고 하는 부분들, 가망 고객을 이제 정의를 하게 되면요. 어, 고객들을 우리 좀 분류를 좀 해야 돼요. 그 고객이 다, 다 우리 고객이 될 수는 없죠. 예를 들면 학생이다 그러면 학생은 이제 초등학생, 뭐 유치원생부터 초등학생부터 해서 대학생까지가 있는데, 에, 그 영역을 다 우리 고객으로 보기에는 너무 양이 많고 다 조사할 수도 없을 뿐더러 또 다 고객이 될 수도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좀 세분화가 필요합니다. 이걸 이제 segmentation이라고 하죠. 시장을 세분화하면 이제 market segmentation이라고 그러고, 네, 고객을 이제 세분화하면 이제 고객 customer segmentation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제 마케팅에서 쓰는 많은 용어들이죠.
어, 예를 들면 우리 이제 중간 도매상, 이제 백화점, 대형마트, 학생 이런 식으로 이제 정했다 그러면 고객 세분화 기준을 따라서 어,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산업재의 시장 구매량으로 이제 어, breakdown 하는 거죠. 그럼 구매 어떤 양 기준에서는 우리 제품을 가져가는 중간 도매상이 백 개 가져가는 또는 천 개 단위로, 만 개 단위로 가져가는 도매상으로 구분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세분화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또는 그 대가, 어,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같은 경우도 어, 이런 분류 체계에 따라서 분류를 세분화하게 되면요. 어, 이런 그 강남권, 강북권, 경기권 뭐 더 추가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이런 식으로 정했다고 이제 가정을 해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학생도 어, 이런 그 기준에 따라서 세분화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고, 일반인도 구분할 수가 있고, 아, 또는 이제 고객 불만 담당자 뭐 이런 분들은 고객에 대해서 상세한 어떤 미세한 어떤 정보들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구분하지 않고 필수로 뭐 물어보겠다. 뭐 이런 것도 하나의 네, 고객 정의, 즉 세분화 단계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또는 기준 말고 기법적으로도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기법적으로는 이제 브레인스토밍이나 전문가 인터뷰, binary tree나 multiple tree 이런 그 정성적 기법적인 저, 어, 접근 방법이 있고, 또는 그 정량적으로 설문이나 이런 것들을 점수화해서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어, 군집 분석 뭐 이런 그 분석적 요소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성적 기법으로 고객을 세분화하는 거죠. 기법을 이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binary tree죠. 이렇게 고객이 있으면 에, 성별 이렇게 이제 고객 세분화 기준에 따라서 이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을 좀 해놓습니다. 그럼 성별은 남성, 여성, binary 두 가지로만 구분을 하는 거죠. 자, 주거 시간은 이제 밤과 낮 이런 식으로, 또 자녀 유무는 이제 있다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타겟팅을 하는 거죠. 요런 고객, 요런 고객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고객을 선정할 수 있도록 세분화해 놓는 활동. 네, 그 다음에 이제 multiple tree는 우리 교재 백오십삼 페이지 보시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또는 이제 정량적 분석 방법도 있습니다. 네, 정량적 분석 방법에는 에, 또 어, 대응 분석이나 어떤 군집 분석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그것은 여기서 내용을 포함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다음 단계는 이제 고객 선정입니다. 우리 교재는 이제 백오십육에서 백칠십 페이지 어, 내용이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필요한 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고객을 어, 선정해서요. 그 선정하는 접근, 그런 거, 접근을 우리가 이제 고객 그 민감도 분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고객을 선정하는 이런 어떤 접근을 고객 민감도 분석, 뭔가 분석을 해서 찾아내야 되니까, 선정을 해야 되니까, 네, 그 민감성 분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민감도 분석에는 이제 그 정성적 분석, 정량적 분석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뭐 정성적 분석은 일단 고객의 속성을 정의를 해요. 그 다음에 그 고객의 속성을 정의한 다음에 그 고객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이렇게 세분화했을 때 이 하위의 어떤 그 레벨들을 얘기를 해요. 그 레벨들이 이제 속성을 우리가 정의를 하면 뭐 이런 이런 속성이 있을 거고요. 자, 그 속성과 관련된 어떤 분류, 어, 세분화된 분류들을 에, 접촉 빈도가 높고 또 고객의 어떤 관련성, 어, 과제 관련성, 과제 관련성이 높은 그런 분류들을 선정을 하게 되면 어, 여기 빨갛게 중간 도매상은 이 다시 이 또는 뭐 이 다시 삼, 네, 그 다음에 백화점, 대형마트는 삼 다시 일, 이제 강남권 뭐 이런 식으로 어, 타겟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것이 이제 정성적으로 고객을 선정하는 방법이고요. 자, 정량적으로는 앞서 어, 내용과 이제 같이 연결돼서 할 수 있는 어, 접근입니다. 이제 군집 분석. 어, 군집 분석을 하게 되면 어, 세분화 또는 어, 고객 선정 이런 것들이 병행돼서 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다변량 분석, 정량적에서 다변량 분석이 이제 대응 분석과 군집 분석이 있는데, 자, 대응 분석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네 개의 어떤 그 분류에서 우리의 필요한 고객이 누구냐, 뭐 이런 것들을 구분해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개발 협력도라든가 당사 선호도가 높은 뭐 이런 어떤 그 대상이 우리의 제품을 직접적으로 사용할 때 주요한 정보를 주는 사람들이다. 네, 이것은 이제 개발 제품이 반제품인 경우, 완제품이 아니고요. 어, 반제품인 경우에 해당되는 어, 그런 하나의 그 고객 선정 이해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만드는 과정, 그 다음에 로우 데이터, 네, 이런 것은 우리 교재 내용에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어, 참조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로우 데이터 관련돼서는 네, 그 홈페이지 PSLab 네, 점 씨오 점 케이알, 피에스 대시입니다. 피에스 대시 랩 점 씨오 점 케이알, 네, 홈페이지 그 게시판이라든가요. 아니면 네이버 어, 카페 오버시그마에 보시면은 로우 데이터를 어, 넣어놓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어, 참고해서 어, 동일한 결과, 유사한 결과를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또는 어, 여기서 말씀드린 그 군집 분석이 있는데요. 역시 로우 데이터는 어, 저희 홈페이지와 오버시그마 네, 어, 카페를 보시면 어, 로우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고요. 예를 들면 이제 군집 분석에서 에, 요 어, 내용을 조금 더 보완, 부연을 해드리면, 자, 엑스 원부터 십삼까지 어, 고객을 선정하기 위한 고객의 어떤 성향을 이와 같이 엑스와이에서 표현을 하고요. 이것을 이제 칠 점 척도로 해서 설문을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그룹핑이 되는데, 그 그룹핑의 특징을 이렇게 특징적, 특성화시켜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통계적으로 이렇게 속성이 비슷하다. 칠 점 척도를 가지고 분석했을 때 엑스 원과 엑스 오가 비슷하다. 그러면 엑스 원은 충동 구매를 자주 하고 또 각종 모임에 자주 참석하는, 이것이 이제 유사한 성격을 지닌다고 통계적으로 나온 거죠. 자, 이런 유형들을 이제 충동 구매형이라고 제가 정의를 한 겁니다. 리더가, 어, 분석자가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들을 가지고 예, 특징을 우리가 표현을 하고요. 어, 그래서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그룹에 대한 에, 특성 구분과 또 과제 관련성을 해석을 해서 네, 직접적으로 이제 타겟팅을 결정하는 뭐 이런 접근이 가능하겠습니다. 아, 이런 부분은 이제 그 부하가 이제 많이 걸리죠. 설문 제작을 해야 되고 또 타겟팅해서 고객 그 응답자를 또 설정을 해서 응답을 또 받아내야 되고 분석하고 어, 결정하는 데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겁니다. 근데 그 알앤디에서 연구개발 단계에서 어, 이와 같이 좀 규모 있게 진행하려면 또 회사의 적극적인 지원도 있어야 되겠죠. 예, 통상적으로 이제 그 큰 이렇게 아주 말단부터 시작하는 연구보다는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형태의 이제 연구개발 어, 활동이 주를 많이 이룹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내용보다는 간단하게 정의를 한다든가 또는 핵심 고객한테 가서 핵심적인 요소만 받아온다든가 뭐 여러 가지 case by case의 경우들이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요. 어, 다음은 어, 요 고객 정의를 통해서 어, 어떻게 특성화하고 또 기능 전개, 그 다음에 컨셉 디자인이 이루어진지 연결돼서 어, 활동 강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